네, 이준석 대표가 원희룡 전 제주도지사에게 했다는 한마디를 두고 국민의힘 내부 갈등이 점입가경인데요. 이 한마디 중에 저거가 윤석열 전 검찰총장을 뜻하는지 아니면 윤 전 총장과의 갈등을 뜻하는지 진실 공방이 벌어진 겁니다.
그러는 사이 약속했던 원팀 경선은 점점 더 멀어지고 있습니다. 방현덕 기자입니다.
이 대표가 에스엔에스에 올린 통화 녹취록입니다. 윤 전 총장이 곧 정리된다고 말했다는 원 전 지사에게 주어가 다르다고 반박한 겁니다. 원 전 지사도 긴급 회견을 열었습니다.
제 기억과 양심을 걸고 분명히 다시 말씀드립니다. 곧 정리한다는 이준석 대표의 발언 대상은 윤석열 후보입니다.
녹취록은 전체 맥락과 뉘앙스가 왜곡됐다며 통화녹음 십팔 분 전체를 공개하라 요구했는데 이 대표 딱하다는 반응과 함께 거부했습니다.
제가 지금 상황에서는 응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. 네.
때 아닌 진실 공방에 경쟁 주자들도 갈라졌습니다. 윤 전 총장은 공방에서 한 발 물러섰습니다. 지도부를 흔들지 말라는 서병수 경선준비위원장의 면전에선 반발이 터져나왔습니다.
당부의 부탁을 드리려고 제가.
이 대표와 지도부, 대선 주자 사이에서 촉발된 내홍이 당 내부로 깊숙이 번지며 다음 주 비전 발표에는 물론 선거관리위원회 구성이 잡음 없이 이뤄질 수 있을지 우려하는 목소리도 나옵니다. 이날 윤 전 총장은 김대중 전 대통령 기일에 맞춰 호남 출신 인사들을 영입했고 홍준표 의원은 인천 맥아더 장군 동상을 참배했습니다. 유승민 전 의원은 수산업 경영자들과 만났습니다. 김동연 전 경제부총리는 같은 제삼 지대 주자로 꼽히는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와 만날 계획이 없다고 밝혔습니다. Yonhap뉴스TV 방현덕입니다.